네, 오늘 터닝메카드 비디오를 찍을 거예요. 먼저 타이탄. 타이탄은 엄청난 센 일반 메카니멀이고 손이 엄청 크네요. 기술들이 조금 세긴 하지만 몸집이 너무 커서 잘 떨어집니다. 나비창은 무한히 느꼈고, 손톱이 너무 귀엽네요. 다음 크로키. 크로키는 여기 뒤가 살짝 망가졌긴 한데 또 악어입니다. 그래도 엄청 센 크로키가 왜 이렇게 할 거야? 아니, 다음 망가졌다. 윈토. 조금 자신감이 없고 약하지만 독침은 셉니다. 다음 무간. 무간은 자동차에서 도깨비를 났는데 아주 무서운 포즈를 하고 있고 다리가 짧아서 걷기가 힘들어요. 다음 에반. 에반은 아니 잠깐만. 에반은 로봇으로 변신했는데 어쨌든 여기 잘 안 나오잖아. 자세히 좀 해요. 어쨌든 에반은 기술은 어스케이크랑 미스레아머, 슈퍼대시, 잠깐만요. 어스케이크, 슈퍼대시, 그리고 악마, 미스레아머, 얼음을 블리자드군요. 다음 넘어가겠습니다. 테로. 테로는 에반의 친구의 블루랜드에서 빠져나온 에반을 찾고 있는데 잘 찾을 수 있을까 궁금해요. 근데 테로가 조금 멋있긴 하네요. 사이클론 기술 엄청 세잖아요. 다음 타돌. 타돌은 귀엽고 선명하고 힘이 센 거북이입니다. 그리고 다음 미리네. 미리네는 이소벨을 착하게 만들었고 얘 나찬 미리네는 이소벨을 블링로가 되자 미리네가 블링로가 되고요. 코카트. 코카트는 블루랜드의 이소벨 건데 계속 박나인한테 뺏겼잖아요. 근데 여기 뒤에 석양 보면 블루랜드예요. 다음 슈마. 비켜할래?